손절과 익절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한 지침을 줬어요. 라이언은 따라하세요. 개별주 하시는 분들 따라하세요. 이분이 최고입니다. 따라하세요. 예. Yeah. 안녕하십니까, 칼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 장을 가장 잘 맞춘 사람이 누구인가? 투자의 신과 가장 근접했던 사람은 데이비드 라이언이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는가? 그의 철학과 방법을 좀 같이 알아보죠. 참고로 그 팔백팔십 번 영상을 보셨으면은 이분이 신이라는 주장에 아마 동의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예측을 하셨는데 다 맞았어요. 다 맞았고요. 전반적으로 비관론인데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반등장 나오는 거를 다 귀신같이 맞췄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일월 육일 날 스파이가 사백십까지 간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월 삼일 날 어 왔네. 아, 그러면 이제는 삼백구십부터 사백삼십 일까지 횡보를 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위에서 물린 분들이 매물을 많이 쏟아낼 것이다. 그래서 에스앤피가 더 이상 쫙 올라가긴 좀 어렵고 일단, 일단은 횡보를 할 거다. 이렇게 말을 하셨거든요. 지금까지 그 얘기는 맞습니다. 네, 맞고요. 자, 그리고 이 사람이 책은 안 썼습니다. 근데 두 권의 책이 등장을 하죠. 첫 번째 책이 마켓 위자즈, 그러니까 시장의 마법사 일 권이거든요. 이게 팔십 년대 말에 나온 책이에요. 자, 그 내용을 오늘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천십 년대에 Momentum Masters라는 책이 또 한 번 나옵니다. 이 책은요, 미너비니, 라이언, 쟁거, 리치, 그러니까 네 명의 투자의 신이 인터뷰식으로 답변을 하는 이제 그런 책이거든요. 대박 책인데 번역본이 당연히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심화편이 좀 나오는데, 네, 이거 오늘 영상의 조회수랑 뭐 댓글 호응도 이런 거를 봐가지고 이 책에 대한 영상을 새로 찍을지 심화편을 또 찍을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조회수 많이 높여주세요. 참고로 그 라이언은 윌리엄 오닐의 수제, 수제자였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입사를 했고요. 그러니까 오닐 회사에 입사를 해가지고 사 년 만에 가장 젊은 vice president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년부터 팔십칠 년까지 삼 년 연속 유에스 Investing Championship에서 우승을 했고, 이 삼 년 동안에 된 수익이 천삼백칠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벌써 신이었어요. 그러니까 잭 슈웨이거가 와가지고 시장의 마법사들 책에서 인터뷰를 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분의 투자 철학과 방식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분은 팔십 년대 당시에 매주 사천 개의 차트를 봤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때는 인터넷이 없었어요. 그리고 컴퓨터도 후졌을 거고, 그래서 그 주중에는 일을 하고 주말에 차트를 전부 다 집에 갖고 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훑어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대한 주식이 오르기 전에 어떤 차트 패턴을 보이는지 내 머리에 새겨 넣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럼 매주 사천 개를 봤다는 거는 그러면은 일 년에 이십만 개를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그거를 오 년 했다고 하면은 백만 개의 차트를 본 겁니다. 오씨. <laughs> 백만 개의 차트를 봤대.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팔십오 년이 되기 전에 팔십삼, 사 년에 실수를 자주 했다는데, 이제 무슨 실수를 했냐 하면은 돌파 후에 그 몇 퍼센트 안에 있는 주식만 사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오닐과 이제 라이언이 좋아하는 차트 패턴이 cup with handle이라는 패턴이 있잖아요. 자, 이 패턴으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핸들을 하고 이게 올라와서 돌파할 때 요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러면 이게 사십 불이라고 하면은 어, 한 뭐 사십일 불, 아무리 늦어도 사십이 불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제 본인은 옛날에는 막 사십오 불, 오십 불까지 올라갔을 때 이때 매수를 했다라는 건데 그게 실수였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실수를 자주 했다라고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분이 십 달러 이하 주식은 피하라. 그렇게 주식이 많이 내려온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볼 수가 있지. 그러니까 이때 돌파 매수를 하는 건데 이거보다 너무 높이 올라간, 예를 들면 이때 매수하면 늦었다라는 거죠. 매수를 할 때 한 이 정도 언저리에서는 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 라이언의 주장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차트가 별로인 종목을 일단 쫙 걸러내고 그 남은 종목에 CAN SLIM 모델을 적용했습니다. CAN SLIM을 모르시는 분은 윌리엄 오닐의 책을 보시면 돼요. 최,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책을 보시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윌, 에, 그 라이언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상대 강도, 영어로 Relative Strength 알에스였습니다. 이 상대 강도는 영 점에서 백 점인데요. 구십오 점이라는 거는 최근 일 년 동안에 이 종목이 상승한 게, 어, 그러니까 상위 오 퍼센트이다. 그러니까 그 종목 구십오 퍼센트보다 높다라는 뜻이에요. 구십오 점이니까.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팔십 이상은 필수이고 구십 이상이 좋고 구십구가 구십오보다 더 좋다. 그러니까 이 상대 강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최근 일 년에 가장 많이 오른 주식이 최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 알에스의 어, 추세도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떤 주식의 알에스가 구십에서 구십오, 구십오에서 구십구로 가면은 이제 점점 더 가격이 팍팍팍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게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알에스가 떨어지는 주식은 경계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알에스가 구십인데 그거 자체는 좋은데 그, 어, 지난달에는 구십팔이었는데 구십으로 떨어졌다. 그건 별로 안 좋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도 조만간 퀀터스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주식이 소속된 산업과 업종의 알에스도 주, 중요시 본다고 해요. 그러니까 산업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들어가 있는 산업에 있는 주식을 매수하는 거를 선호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어, 이제 업종이 백 개가 있다고 치면은 그럼 이제 업종마다 최근 일 년의 수익률을 딱 랭킹을 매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이십오 위 안에 들어가는 그 산업 안에서만 주식을 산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상대 강도를 본 다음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주당 순이익의 성장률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최신 이 분기 그리고 최근 오 년의 이피에스 성장률을 봐가지고 그거를 엮어가지고 이피에스 스코어라는 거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최근 이 분기의 성장률이 좋고 최근 오 년의 성장률이 좋으면은 이피에스 스코어가 높게 나오겠죠. 이건 정확히 어떤 식으로 스코어를 계산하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건 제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것도 퀀터스에 도입해야겠네.
네, 그래서 여기도 스코어가 영에서 백인데 여기서도 팔십 이상 이어만 들어가고 구십 이상이 더 좋고 자기는 이제 이피에스 스코어가 구십구 이상인 종목도 지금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재미있는 질문을 해요. 도대체 왜 이피에스 상승한 후에도 주식이 계속 오르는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가격이 먼저 오르고 이피에스가 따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뭐 저도 느끼는데 실제로 순이익이 많이 올라간 후에 그 후에도 주식이 계속 오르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 왜 그러냐 했는데 라이언의 말은 약세장인 경우에는 이피에스, 그 순이익이 올라도 주가가 같이 안 따라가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주가가 나중에 오른다. 이런 주식이 많다라고 했고, 이제 두 번째는 어 분명히 순이익, 순이익이 잘 나왔어요. 근데 음, 이번 분기만 좋은 거겠지? 어, 이렇게 높은 성장률이 유지가 될 수 있겠어? 해가지고 그 투자자들이 그 수익을 믿지 않고 주가를 안 올리는 경향도 꽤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이런 이유로 그 순이익이 실제로 오른 후에 투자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치? 수익이 먼저 올라도 늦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CAN SLIM 요소들을 또 이제 하나하나 짚어 나갔는데, 이제 거래, 그 이제 거래 가능 주식, 그러니까 이제, 에, 아, 그러니까 거래가 가능한 주식 수가 몇 개인가? 주식 수가 삼천만 개 이하가 좋다. 오백에서 천만 개가 있는 주식이 좋다라고 했는데, 한마디로 소형주 하라는 겁니다. 소형주를 하라는 거고요. 그건 딴 책에서도 말을 해요. 소형주가 대형주로 낫다 이런 식으로. 네, 저도 완전히 동의합니다. 그리고 기관이 참여한 거, 그러니까 기관이 그 보유하는 주식량이 일에서 이십 퍼센트가 좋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기관이 추세, 추가로 매수할 여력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뭔가 새로운 거, 그러니까 새로운 기업, 그러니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좀 스타트업이라든지 좀 영한 기업 또는 이제 신상품, 신경영, 경영진이 있는 그런 기업들이 좋다. 생긴 지 굉장히 오래된 기업은 그런 추가 모멘텀이 나오기가 좀 어렵다라고 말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하면은 칠천 개 주식 중에서 칠십 개가 남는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또 일곱 개도 추린다라고 하고 있어요. CAN SLIM 얘기는 오닐이 개발한 겁니다. 그렇죠? 이런, 이런 거 보시면 돼요. 이런 거. 이게 CAN SLIM이에요. CAN SLIM. 자, 그래서 어떻게, 아, 여기서 이제 M이 빠졌어요. 마켓. 그러니까 상승장과 하락장을 구분하는 법이 뭐가 있는가? 라이언은 하락장에는 그냥 투자를 안 하고 쉬는 것이 좋은 것 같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직은 지수가 오르고 있는데 그 상승장을 주도한 그 리더 주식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상승장의 끝 무렵이다. 일단 리더 주식들이 먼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지수가 꺾인다. 이런 말을 했고요. 그리고 에이디엘이 지수보다 먼저 떨어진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에이디엘은 상승한 종목을 하락한 종목 수로 나누는 이제 그런 지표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디엘이 먼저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 많은 수의 주식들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그 후에 지수가 맛이 간다라고 합니다. 이거로 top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네요, 라이언이. 네, 그리고 칠십 개를 어떻게 다시 일곱 개로 줄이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슈웨이거가. 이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차트를 다시 본 다음에 베이스 패턴이 좋아 보이는 주식을 추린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러니까 베이스라는 거는 뭐 아주 쉽게 말하면은 그 박스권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 전에 이미 두세 배 오른 주식을 좋아, 좋아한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보통 한 번 두 배 오른 주식은 그 후에 또 한 번 두 배 오르더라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이 주식 같은 경우는 두 배 이미 올라 있죠, 그죠? 이렇게 올라 있고요. 뭐 어떻게 보면 예를 들면 이게 하나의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요, 요거 뭐 예, 예를 하나 들게요. 그러면은 이, 여기 이렇게 두 배 오른 후에 저 쉬어가는 이제 그 저희 조정장에서 이렇게 그 뭐야 어 박스권이 나왔는데 박스권을 돌파할 이때 이제 매수를 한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죠? 요때 매수를 한다는 거죠. 요때 뭐 이런 거를 좋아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 그 전에 일단 많이 올라 있고 쉬어가고 조정장을 받고 조정장에서 다시 재돌파하는 그때 이제 자기는 들어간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거보다 당연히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자기는 이제 칠 퍼센트 이상 떨어진 주식은 무조건 손절한다고 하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그 전에 손절을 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 자, 그러면은 이분은 주식을 일곱 개 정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 개 주식에 어, 맥시멈 그 총자산의 칠분의 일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칠분의 일 들어가면 십사 퍼센트인데 그, 그 거기에서 또 칠 퍼센트 하락하면은 손절을 한다라는 건데, 그 경우에 그럼 이분은 총자산의 일 퍼센트 미만으로 이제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분은 최악의 경우 가장 많이 깨져도 총자산의 일 퍼센트 이상은 한 번 트레이딩할 때 깨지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굉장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하죠. 많이 버는 주식은 육에서 십이 개월 정도 보유를 하고 그저 그런 애들은 삼 개월 정도, 그리고 loser들, 안 오르는 놈들 이 주 내로 정리를 해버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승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이다. 근데 몇 개 종목이 두세 배 오르는데 거기서 수익을 다 낸다. 작은 손절들을 그걸로 만회하고 남는다. 단순히 계산을 해봐도 이제 백 번 투자해서 오십 번은 칠 퍼센트 미만으로 깨지고 그 오십 번은 돈을 버는데 그 중에서 두세 배 오른 놈이 몇 개가 있으면은 그 작은 손절한 거를 전부 다 만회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상식적으로 칠 퍼센트 이제 손절을 했다. 그럼 칠 퍼센트 깨지는 거잖아요. 근데 두 배를 벌면은 그 손절 열네 배 한 거보다 더 많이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죠? 칠 퍼센트 곱하기 십사가 구십팔 퍼센트고 이제 두 배가 백 퍼센트 버는 거니까요. 그죠? 네, 그래서 익절할 때는 오르는 거는 그냥 냅두고 다시 이제 박스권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그 박스권을 하향 돌파하면 그때 익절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손절과 익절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한 지침을 줬어요. 라이언은. 따라하세요. 개별주 하시는 분들 따라하세요. 이분이 최고입니다. 따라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잘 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예를 들면은 주식이 십육 달러와 이십 달러 내에서 이렇게 그 이제 박스권을 형성을 했다. 그럼 당연히 라이언은 이십일 돌파할 때, 그 이십 박스권을 돌파할 때 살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십일일 때 돌파할 때 샀는데 다시 이 주식이 이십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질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야, 박스권에 들어가서 십구 점 칠오까지 내려오면 난 최소, 최소 포지션의 절반 이상을 정리해버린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잖아요. 그, 음, 여기 보면은 지지선과 저항선이 있는데 이 돌파할 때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십일 때 매수를 하는데 이게 다시 이십 밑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십까지 떨어지면은 다시 십육까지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라이언은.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냥 십구 점 칠오에 그냥 다 싹 전저 정리해버린다, 이런 말이고요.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이분은 칠 퍼센트 손절도 사실 거의 할 일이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박스권 돌파할 때 샀는데 다시 박스권으로 들어오면은 그때 그냥 절반 이상을 정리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첫날에 돈을 벌었는가, 이게 이제 이번 전체 거래 돈을 벌까 안 벌까 알려주는 가장 훌륭한 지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첫날부터 돈을 버는 거를 선호하는 거예요. 첫날부터 손실이 나면 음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을 하신다 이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 것 같아요. 박스권 돌파할 때 샀는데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오자마자 절반 이상을 정리해버린다. 굉장히 훌륭한 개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신고가 주식만 사거든요. 예, 그걸 물어보니까 야, 추락한 주식을 사면은 위에서 물린 사람들이 본전을 달성하면 팔 거잖아 이거죠. 그래서 주식이 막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이때 샀는데 그러면 이때 사면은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올라갈 때 이때 물린 사람, 요때 물린 사람, 이때 물린 사람, 이때 물린 사람들이 다 그때그때 매물을 내놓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막 올, 내려간 놈이 다시 올라가는 게 어렵다라는 거죠. 신고가, 그 이때 매수를 하면은 물린 사람이 없다 이거죠. 위가 열려 있다 이겁니다. 위가 열려 있기 때문에 모두 다가 행복하다라는 얘기죠. 예, 그리고 신고가에다가 거래량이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나면은 이 주식에 관심 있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니까 그건 좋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본인은 어, 신고가를 돌파했을 때 곧바로 매수를 한다. 이게 신고가 돌파를 하고 다시 조정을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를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요때 매수를 하고요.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 어떤 사람들은 돌파하고 조정 받을 때 요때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본인은 돌파 후에 곧바로 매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정 중에는 거래량이 낮은 것이 좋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높다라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그 주식에서 도망간다는 거니까 그거는 안 좋은 사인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닐과 선생과 유일하게 다른 점은 이거예요. 퍼가 너무 높은, 높은 주식은 피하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장 평균 퍼의 그 한 배에서 두 배 정도가 되는 주식 위주로 사라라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코스피 퍼가 십이라고 치면은 그러니까 한 퍼가 십이에서 이십사 정도 되는 주식을 사라라는 겁니다. 근데 오닐 같은 경우는 퍼는 중요하지 않다. 야, 퍼 사십, 오십, 육십짜리 주식도 사도 돼, 사도 돼라고 말씀하셨는데 라이언은 어 선생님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여기서 반박을 살짝 했습니다. 요거 하나만 오닐과 라이언이 다른 거예요. 네, 그리고 초보한테 주는 조언은 당신의 실수를 통해서 배워라. 그래서 트레이딩 다이어리를 쓰라라고 합니다. 매수와 매도한 이유를 적고 나중에 그 매수와 매도한 이유를 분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고요. 본인이 이렇게 다이어리를 쓰고 다이어리를 검토를 해가지고 본인이 팔십삼 년, 팔십사 년에 뭘 실수를 많이 했나 그거를 배웠다라고 합니다. 본인의 최대 실수는 베이스에서 너무 오른 주식을 산다. 그러니까 삼십 불 돌파를 했으면 삼십일 불에 사야 되는데 막 삼십오 불, 사십 불에 샀다 이거죠. 그게 이제 실수였고, 그리고 팔십이 년, 팔십삼 년에 살짝 하락장이 왔는데 그때 너무 공격적으로 트레이딩을 했다. 그때 비중을 너무 많이 실었다라는 것을 후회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좋은 책은 오닐 다바스 리버모어. 한마디로 위대한 트레이더들은 또, 어, 추천한 책이 다 똑같아요. 네, 오닐 다바스 리버모어. 왜냐면 아직은 시장의 마법사가 나오기 전이었습니다. 왜냐면 시장의 마법사 인터뷰를 하고 그 책이 나온 거니까요. 근데 이 말을 하더라고요. 가장 많은 것은 시장을 통해 배울 것이다. 책도 다 좋은데 시장에서 직접 거래를 하면서 가장 많은 걸 배울 것이다 라고 네, 말을 했습니다. 요약, 신의 투자 철학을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하면서. 네, 차트가 중요하죠. 이게 모든 펀더멘탈을 능가합니다. 이미 많이 오른 놈이, 어, 이게 이미 쫙 오른 놈이 조정을 받은 후에 조정에서 재돌파할 때 그때 매수를 하거라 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상대 강도가 중요하다. 최근 일 년 동안에 제일 많이 오른 놈들이 최고다. 그리고 심지어 이 상대 강도의 가속도가 붙으면 더 좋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피에스, 그러니까 순이익 같은 경우는 최근 이 분기, 최근 오 년에 이피에스 성장률을 유심히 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이분은 중요한 거는 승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깨지는 주식에서 요것밖에 안 잃고 벌 때는 두세 배까지 번다라는 겁니다. 이래서 이분이 떼돈을 버시고 삼 년 만에 천사백칠십구 퍼센트를 버신 거죠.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배운 게 많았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너무 유익한데 라고 생각을 했고요. 동의를 안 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러님들. 요즘 장에 그린라이트가 켜졌습니다. 우호. 이런 흐름 덕에 십일월, 사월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 채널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어요. 이십만 돌파하고 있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올해에는 제가 두 팔 벗고 나서서 부자되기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부자되기 프로젝트는 그동안 제가 구축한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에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그 매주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할 때도 있고 오프라인으로 할 때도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들의 자산 배분 그리고 전략을 보면서 검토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 피드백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갖다 주시는 포트폴리오는 전략이 오히려 너무 탄탄해가지고 제가 놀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전략이 많이 공유돼야 한다는 마음에 제가 이제 공식 소통방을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전략을 공유하고 피드백을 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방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다 벤치마킹을 하시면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좀 너무 어렵다, 좀 기초적인 자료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 개념 강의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따라오셨으면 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오고 있는 상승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놓치시지 않도록 옆에서 케어드리면서 부자가 되는 길을 함께 가고자 합니다. 이번 기수는 소수의 분들을 추가로 초대드리고 마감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하시며 팩폭과 끈질긴 피드백을 받고 싶은 분들은 부자되기 프로젝트에서 만나시죠. 예!